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국전력공사 고졸 채용형 인턴 면접 대비 강의로 여러분들과 만나고 있는 강사 조은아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함께 다루어 보아야 할 곳은 네, 바로 한국전력공사입니다. 물론 여러분들께서도 너무 잘 알고 오셨겠지만 이 한국전력공사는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그렇죠. 바로 전기를 공급하는 우리나라의 대표 공기업입니다. 전원 개발을 촉진하고 전기사업을 합리적으로 운영함으로써 안정적으로 전력을 수급하는 것을 그 역할로 하고 있는 곳인데요. 어, 우리 취업 준비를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가장 가고 싶은 공기업 일 위에 당당히 자리할 만큼 아주 인기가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해마다 채용을 진행하고 있고요. 올해도 역시 고졸 채용형 인턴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채용 절차는 다음과 같죠. 우선 서류 전형과 직무능력검사, 인성검사 등을 거치신 여러분들, 이제 남아있는 것은 두 차례의 면접 전형입니다. 우리가 흔히 일 차 면접을 그냥 직무 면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이 직무 면접에서는 여러분들 머릿속에 잘 들어있는 전공 지식, 그리고 직무 수행 능력 등등을 평가를 하게 될 거고요. 두 번째, 이 차인 종합 면접에서는 인성, 그리고 조직 적합도, 이 사람이 얼만큼 우리 조직에 잘 적응을 할 수 있을까, 적합한 사람인가, 이런 것들을 평가하는 질문들이 바로 종합 면접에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두 가지 면접 전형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오늘 얘기를 해볼 건데요. 사실 직무 면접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어, 이게 과연 뭘 물어보는 걸까 감이 정확하게 안 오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자세하게 적어왔습니다. 여러분들이 하게 될 업무, 그 직무라고 하죠. 그 일을 하게, 어, 하기에 필요한 지식, 그리고 여러 가지 기술, 이런 것들을 잘 갖추었는지를 평가하는 면접이 바로 직무 면접입니다. 그래서 기능사와 산업기사, 여러분들 그 기능사 시험, 뭐 산업기사 시험 이런 거 치는 시험들, 네, 그 시험들하고 비슷한 수준으로 전공 지식을 머릿속에 잘 정리해 두시면 네, 문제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전기기기, 전기이론, 전기설비, 그리고 전력공학 분야까지 여러분들이 잘 봐주셔야 대답을 잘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 종합 면접에서는 이제 이 사람의 가치관, 어떤 생활 방식이나 태도, 인성, 그리고 대인관계, 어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이 사람이 좀 해결을 할 것인가, 어떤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있는 사람인가, 이런 것들을 판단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차례대로 우선 직무 면접에 대한 얘기, 그리고 두 번째 종합 면접에 대한 얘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여러분들 직무 면접에서는요, 말 그대로 직무에 필요한 여러 가지 지식이나 기술 이런 것들을 물어본다고 했습니다. 제가 가지고 온 이 질문들이요, 실제 최근 몇 년 사이에 한국전력공사의 그 고졸 채용형 인턴 면접에서 나왔던 기출 질문들입니다. 피뢰기의 구비 조건, 제한 전압, Y결선과 델타결선, 직류와 교류, 변압기의 종류, 실효값과 평균값, 가우스 법칙. 아마 열심히 전공 공부를 하신 분들이라면요, 다 머릿속에 잘 들어있는 지식들일 겁니다.
조금 더 볼까요? 네, 차단기의 종류는 어떤 것이 있는가? 설피 불평형률, 분산형 전원, 송전탑에 달린 기기 설명, 지중전선로, 자속이란 무엇인가? 와 같이 주로 이제 어떤 개념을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뭐 전기 쪽으로 지원하신 분들이라면 특히 뭐 어떤 이론이란 뭔가, 이런 개념에 대해서 뭐 설명을 해봐라, 혹은 이것과 이것의 장단점, 뭐 비교해봐라, 차이점을 얘기를 해봐라, 이런 어, 답이 정해져 있는 지식, 질문들이 바로 직무면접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전공에 대한 질문들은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잘하실 거예요. 열심히 전기 분야 공부하신 분들, 뭐 사무 쪽으로 지원하시는 분들은 어떤 회계 이론, 뭐 경영학 쪽에서 나올 법한 어떤 이론들, 이런 것들 물어보겠죠. 그래서 머릿속에 잘 정리되어 있는 것들을 답변을 하시되 두괄식으로 먼저 답변하시면 돼요. 어, 머릿속으로 이게 잘 정리가 안 되어 있는 분들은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개념에 대하여 설명을 해보시오라는 질문이 들어왔을 때 어, 앞에 조금 군더더기 말들이 많습니다. 네, 이 개념, 어, 이것은, 이 이론은 언제부터 도입이 되기 시작했고 누가 어떻게 체계적으로 어, 이론을 확립을 했으며, 이렇게 필요하지 않은 이런 군더더기들이 앞에 붙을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런데 그거 제외하시고요. 깔끔하게 네, 이 이론은 어떠어떠한, 어떠어떠한 이론입니다. 어떠어떠한 법칙입니다. 라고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시고요. 뭐 예를 들어서 분산형 전원이란 무엇인가? 그럼 분산형 전원의 정의를 먼저 말씀을 하신 다음에 이것은 어떤 장점이 있고 어떤 단점이 있습니다. 혹은 이러이러한 경우에 활용될 수 있는 개념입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